안녕하세요. 은우누리TV의 지니
에어. 에어.
그리고 루리도 있어요.
은우 오늘 이벤트 선물 가지러 갔어요.
우리 지요미를 방 청소를 해볼 거예요.
아, 근데 휴지가 또 어디 갔죠?
아, 제가 여기에다가 놨어요. 너무 떨려요.
네.
우리가 뭐 신고 있는 양말은 바로 촬영 친구 양말이고요. 루리님? 루리님도 좀 똥이랑 이런 것 좀 치우시죠?
저 치우고 있어요.
그건 다 톱밥이잖아요.
주오미는 똥이랑 치웠다는 건데요?
네?
똥이랑 치웠다는데 이쪽 안 싸고 이쪽에도 있습니다.
엄청 많아요.
그럼 어떡하죠? 이걸 통으로 파는 채에서 버리는 건데 혜영님한테 혜영님 좀 불러와 주세요.
혜영님 설거지 중인데요. 똥은 안 치워도 돼요. 바닥만 치워주세요. 바닥만.
바닥에 똥이 있는데요?
바닥에 똥을 닦아서 거기다 넣어야 돼요. 봉투에.
아니 근데 이쪽 안에 똥도 있으면 냄새가 나는데 이쪽에 이렇게 혜영님은 이렇게 파는데 파는 게 없어요.
왜?
예? 휴지를 엄청 많이 해야겠어요.
물티슈로 해도 돼요. 내가 잘 지켰지.
진짜 오해할 것 같아.
다행이다. 저게 뭐죠, 지금? 그걸로 이쪽 파는 거 아니에요?
네.
한번 파보겠습니다.
이거 뭐예요?
이거요?
이거 치워야 되잖아요. 제가 해볼게요. 이거
그걸로 파는 게 아니라 똥 파는 거예요. 어떻게 하냐면 이쪽 똥이 있죠?
네.
이 똥을 파는 거예요.
네, 근데 있잖아요. 저걸 들어 올려가지고 이쪽으로 놔야 돼요, 일단.
그래요?
싫어요.
더러워요, 너무. 근데 저도 한번 해볼까요?
아니요, 못하실 것 같아요.
다 할 수 있는데요. 비닐봉지 잡는 거 너무 어려워요.
같이 해요, 그럼. 같이 해요, 같이. 이거 아니다.
내가
오!
엄청 많아. 근데 이거 초콜릿 같은데요?
에이, 먹으면 안 돼요. 더러워요, 그럼. 똥 집었어요, 집었어요. 똥.
응?
응? 뻥!
똥.
시야다, 시야.
아, 네.
시야, 시야, 시야.
똥 이쪽 따라갑니다.
뻥!
쟤네는 근데 이쪽을 좀 보세요.
여기를 치워야 된다고요?
아니, 저쪽도 치워. 이제 제가 혼자 해보세요. 진행도 혼자 좀 해주세요. 오.
준이 선생님!
네?
일로 와주세요.
왜?
우와. 마지막 뭐예요?
우리가 이거 치워가지고 저거 올려가지고 딱 똥방 던져낼 건데
응? 어디요?
이거 치워가지고 우리가 여기 여기다 똥.
아, 괜찮아. 이제 루리야, 거기 안에는 안 해도 돼. 바닥에 있는 것만 해주세요.
재밌는데?
그래? 알았어. 야, 이거 해줬는데도 지움이라 안 나오네. 통조림 열어놨는데도.
응. 이쪽 이게 오줌 아니야?
다 치운 다음에 줘야 돼. 진아. 거기 흐른다, 흐른다.
싫어 언니. 이제 진이님이 해봐요.
음.
저도 재밌어.
이게 오줌이에요, 이게. 루리님, 공기 좀 벌려주세요. 같이 하실래요?
오줌 아니야?
같이 해요.
저는 이쪽 저쪽 똥부터 처리해야 돼요. 오줌보다 똥 냄새가 더 나요. 그럼
이거 아마도 다 오줌 냄새일걸요?
저는 어떤 걸 보죠?
잠깐만, 같이 해요, 이거.
네.
아, 제가 퍼주면 루리님이 여기에다가 넣을래요?
네. 아, 똥, 아, 오줌. 아, 오줌 냄새. 오. 아, 이거 콧물 냄새인가 오줌 냄새인가.
그 전에 뭐.
야! 근데 우리 엄마 청소할 때 딱 이거 두 봉지 가져왔는데?
큰아빠!
어?
이것 좀 올려주세요. 이것 좀 들어주세요. 큰아빠!
응?
이것 좀 들어주세요.
잠깐만요.
루리아나 TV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laughs> 왜요?
루리님 혼자서 치우고 계시면 어떡해요?
으아.
이것 좀 치워주세요.
여기는 치울 게 없는데.
자, 루리님. 저 알았습니다. 이거를 루리님이 퍼서 여기에다가 이렇게 딱 넣어주세요.
네, 왜요? 알았어요? 이렇게요?
네.
다요?
네.
밑에 있는 거 다요?
오줌이랑 똥.
그럼 왜요?
잠깐만요.
아, 이렇게 똥도 넣어요?
네.
그럼 똥만 이렇게 건져내가지고 비닐봉지에 넣는 건가요?
네.
아, 근데 똥 애벌레 같은데.
여기 오줌을 건져냈습니다.
아, 오줌을 건져내는 거군요. 오, 오줌 엄청 많다.
그 뭐지?
오줌 되고 있어요. 근데 이게 아리 통통쿠키 아리가 만든 반죽 같은데요?
이거 나왔어. 하나씩 다 할게.
이게 다 오줌.
2차 30분.
우리 지금 청소를 재밌게 즐기고 있어요.
저번에
<laughs> 그러네요.
어디냐?
청소를 왜 즐기지 우리가?
그 말고 맞은편 쪽 별로 어디야?
환기소파가 떨린다고 하더니요, 그쵸?
그 도서관
네.
<laughs> 재밌다, 그쵸?
네.
엄청 재밌다.
음.
<laughs> 야!
지금 청소를 나가지 마세요.
모래성 지어야지.
아파트.
모래성!
잠깐만요. 이거 많이 푸세요, 일단.
근데 장난 아니더라, 그거.
그래요.
진짜 그거 약간
이제 많이 이 정도요?
1층 캐노피니까 장난
네.
슬라임 토핑 좋아!
아니더라. 이거 응.
계속 이 토핑만 넣어야지 또 좋아! 엄청나게 이렇게 세 번째 토핑 한 번 더 좋아!
야, 진짜 생각해보면
이쪽에
잠깐만요.
거기 말고 조금 더 안쪽에 우리 동네 들어갔으면 약간 농업관청 그거 됐었는데.
잠깐만요. 잠깐만요. 다시 여기에다가 넣으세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여기 이 오줌을.
이제 이쪽에 넣어요?
네.
동네는 그렇게 안 했어.
더러워.
더러워.
그게
<laughs>
뭐야?
삽으로 다 넣으세요.
네?
잠깐만요.
음.
삽으로 여기 있는 오줌 당신이 들어서 여기에다가 넣어야 돼요.
아니야, 근데 거기는 그거 앞에가 약간 공원처럼 돼 있었잖아. 그리고 그 뒤쪽으로는 약간 그런 거 좀 덮은 데였, 경사진 데였고.
여기에 있는 오줌이요. 으, 오줌. 오줌, 오줌.
근데 우리가 하면서 웃고 있는 것 같은데요?
그러게요.
그러니까 내가 말한 우리가 봤던 데는 다 그냥
근데 이거 재밌나? 재밌는데 이거?
재밌는 것 같아요, 완전.
그냥 그거더라고.
맞아. <laughs>
이거 여러분도 해도 될 것 같아요. 냄새 빼고요.
냄새. 이거 그 우리가 롯데몰에서 만들었던 그 모래 재밌겠다.
쫄으면 좋아.
로리님, 이제 냄새가 적응돼서 별로 안 나는데요?
모래를 이쪽 맞아요?
그럼 계속 할 수 있겠어요. 예.
예!
이렇게 힘들지 않고 이렇게 재밌는 걸 자기만 하고 계셨어요.
맞아요.
혜영님이. 이렇게 재밌는 걸.
아, 우리한테 지오미가 안 나와가지고 그런 거 아니에요? 혜영님한테 지오미가 나와가지고 막 괴롭히는 거 아니에요? 그럼 우리만 즐기는 거 아니에요?
그러게요. 됐어요. 이제 이 정도면. 자, 이제 다시 오줌 덜기 시작합니다. 잠깐만요.
자, 이 토핑을 넣어주겠습니다.
오줌.
먼저 이쪽 슬라임 카페인데요. 이런 토핑밖에 안 팔려서 저 토핑은 그냥 유리에 갇혀있고 이 토핑밖에 없어가지고 이 토핑이랑 이쪽 세 개의 토핑이 있는데 이쪽은 모래가 들어있는 토핑이거든요. 이걸 넣어주겠습니다. 야! 이게 토핑이 같이 들어있는 거 같은데요? 이제 똥만 건져내겠습니다.
그냥 샀다가 팔기만 하지.
똥을 건져내가지고 <laughs> 재밌어요. 그쵸?
네.
엄청 재밌네요. 혹시나 이렇게 흔들어야지 슬라임 되는 건가요?
여기 그냥 이렇게 놓고 있으면 돼요.
네.
그냥 놓고 있으세요. 제가 놓고. 오. 자, 화장실 좀 다녀올게요.
네. 제가 이번에 흔들어 봤어요.
잠깐만요. 제가 흔들으면 안 될까요?
원래 제가 밑에 봤는데 속도가 완전 빨라요.
전.
와! 야!
오줌.
오줌. 근데 이 오줌 어떻게 치우죠? 휴지! 휴지로 오줌, 오줌.
오줌이 너무 더러워요.
이쪽에 좀 가까이 대고 하세요. 이렇게 하면 되잖아요.
네.
이렇게 하면 흘릴 것도 이쪽에 흘리잖아요. 이번엔 제가 지네님이 이거 해보세요. 제가.
아.
왜요? 하기 싫어요?
이것도 들어가네.
이런 거? 오, 이거 흔들려.
이거 약간 재밌어요, 많이.
맞아요. 이거 너무 재밌네요. 흔들흔들 해주세요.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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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
저희가 이거 꽉 채워가지고 토핑을 한 통 가져가겠습니다. 그쵸, 지니님?
네. 그래가지고 토핑을 다 여기에 넣어가지고 대형 슬라임을 만들도록 할게요.
네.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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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 대왕 슬라임. 대왕 슬라임을 넣어주세요. 근데 팔이 너무 들어가면 팔을 이렇게 좀 걷어주세요.
제가 화장실 갔다 오는 동안 많이 해주세요. 속도가 엄청 빨리 흘러보내니까. 주인님, 저 바지 좀 내려주세요.
네.
실수하러 왔어요.
다시 올리고 가세요. 장갑 잠깐 벗고.
아니, 내려주세요.
아, 그거 내려달라고?
네.
아.
네, 제가 잠깐만 올려주세요.
응. 아이고. 지우미를 아직도 안 나왔니?
네.
네. 우와, 토핑. 토핑을 더 많이.
다 됐어요.
토핑.
엄청 많이 하셨네요?
네. 네, 많이 했어요.
제가 할게요, 이제. 엄청, 속도 엄청 빠르죠?
네.
벌써 다 내려갔는데요? 벌써 다 내려갔어요.
지니님 이것 보세요. 좀 남았어요. 토핑을 저희는 엄청 한 번 하고 이것 좀 근데 팔이 아픈데요.
야.
이제 저도 흔들어 보고 싶어요.
네?
저도 흔들어 보고 싶어요.
같이 해요, 그럼.
왜 이건 누가 해요?
같이요.
그래요? 이거 이번엔 제가 좀 흔들어 볼래요.
자, 갑니다. 왜요? 같이 하면 안 돼요?
지니님이 계속 이렇게 흔들었잖아요.
같이 하면 안 돼요?
하나, 둘, 셋.
둘, 셋. 자, 우리 계속 많이 넣고 같이 흔들어요. 어때요?
네.
무거워지니까.
잠깐만요.
제가 이걸 많이 모아드릴게요. 여기 앞쪽에. 좋은 생각인데요?
네, 그럼 같이 할 때도 있잖아요. 이렇게 하면.
근데 할수록 좀 허리가 아파지는데요? 그쵸?
네. 점점 할수록 다리에 기운이 빠지는데 그래도 알차고 재밌어요. 그쵸?
근데 이거 무슨 그림 같은데요?
그러게요. 일단 빨리 다 해봐요.
좋아요. 우와.
우리 이제 한번 같이 흔들어 볼까요?
아니요, 좀만 더, 여섯 번씩만 더 풉시다.
네.
여섯, 한 번,
한 번,
두 번,
두 번,
세 번,
세 번,
네 번.
네 번, 다섯 번.
마지막 한두 번씩 남았어요. 다섯 번.
자, 갑니다. 잡으세요. 갑니다.
하나, 둘,
아!
셋.
어?
어?
아! 다 빠졌나?
아직 아니요.
무겁죠?
잠깐만요. 아직 다 빠졌어요. 여기 있잖아요, 이게요.
아!
안돼, 안돼, 안돼.
아!
이것도 이렇게 밑으로 내보내야겠어요. 다시 얘기해.
자, 이제 다 됐어요.
네.
다 됐어요. 이거 너무 무거워요, 지금. 오줌을 보내주세요.
오징어.
오줌 엄청 많아요.
오징어 딱 이걸로만 좋아져요.
오줌은 얼만큼 싼 거예요, 얘는?
재밌다. 와, 근데
네?
지호랑 미랑 같이 쓰면 되잖아요.
근데 엄청 많이 쌌어요, 그쵸?
네.
어?
와!
유리님. 그때 했던 그 모래 느낌이에요.
그래요? 재밌어요?
네.
좀 만지다 갈까요?
네.
진짜다.
우와, 근데 색깔만 다른데요?
우주 색깔이에요.
와, 이렇게 뭉치면 다 풀리는 게 똑같아요.
힘을 주면
그래도 그것도 힘을 주면은 풀려서 이것도.
붓고 딱딱해지고 힘을 풀면 흐르르.
우와, 재밌다. 아, 넣어줄게요. 너무 재밌는데 이거? 그쵸?
그러게요?
근데 어떻게 넣지? 재밌는데?
그러게요.
야, 지니님!
왜요?
이쪽에 흘렸어요.
누리님 흘린 거예요.
느낌 좋다.
느낌 좋다.
진짜, 진짜 느낌 좋아.
하면서 나옵니다.
아, 느낌 너무 좋다. 느낌 좋아.
참이 필요 없는 것 같아요.
맞아요. 느낌이 좋은데요? 생각보다 우리가 처음에는 너무 떨려요 이랬는데 재밌었던 건데요?
네, 그래서 여기 시청자 여러분들도 많이 많이 해주시면 좋겠어요.
은우누리TV 구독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이거 저희가 허리 아파서 일부러 그런 게 아니고요. 여러분 속이려고 진짜 재밌어요.
맞아요, 진짜 재밌어요, 이거.
이거 차는놀이 같아요. 차는놀이. 이렇게 섞으면 슬라임.
맞아요.
오, 슬라임 같아요. 이렇게 섞으면. 느낌이.
누리는 근데 있잖아요. 이거 오돌도돌한 거 진짜 재밌어요.
그쵸?
오돌도돌.
이제 이걸 잠깐 치우고 저희가 이쪽 바닥에 오줌 흘린 거 있잖아요.
자, 여기 다, 네.
이거를 이렇게 모아가지고
치울 건데 잠깐만요. 이거 먼저 저기에다가 넣어야죠.
하나, 둘, 셋.
어!
으아!
우리 손으로 해요. 이거 손으로.
우와, 이것도 느낌 좋다. 이것도 느낌 좋아요.
맞아요. 여기 오도독 있죠?
나는 그쵸, 오도도.
오도독 느낌이에요. 오도독.
이거 모양만 다른데 오도독이에요.
진짜 느낌 좋아요.
우와, 진짜 느낌.
100% 아프지도 않고 오도독 싫어하는 분들도 안 아프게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화장실 청소 최고! 야, 근데 이렇게 재밌는 거를 혜연님이 혼자만 했다니.
진짜 너무하시네요.
아, 맞아. 이게 좀만 만질까요?
그래요.
다?
밥. 투명 밥. 엄청 크게 됐어요.
이러지 말고 빨리 가요. 그래야지 저희가 빨리 뷔페 갈 수 있죠.
맞아요.
뷔페 가서 맛있는 것도 먹고 하죠. 우와, 근데 이제 화장실 청소 너무 재밌는데? 화장실 청소는 힘들잖아요, 여러분.
맞아요.
아, 힘들어가지고 계속 힘내라 하잖아요. 근데 고양이 청소는 힘들지 않고 재밌어요. 얼마나 재밌긴데.
와, 재밌어! 와, 오돌오돌인데 여러분 이게 꽉 누르면 살짝 코딱지보다 더 쬐끔 아파요. 그쵸?
네.
오돌오돌 싫어하시는 분들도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제가 말했던 것처럼.
우와. 근데 화장실 청소 너무 재밌네요, 진이님.
맞아요.
그래가지고 계속 하고 싶다. 그럼 저희
응가 더 없나? 아, 맞다. 저기 두 칸에 응가 더 있지, 참.
예! 좋다. 근데 저희가 좋다고 흥분한 건가요?
네.
<laughs> 아, 왜 그런지 알겠어요.
<laughs>
저희 좀 부족하잖아요. 그쵸? 근데 이쪽 지니님 있는데 해피가 그려져 있어요. 오줌, 맛.
오줌. 또 만집시다.
우와, 이거는 슬라임. 우와.
약간 비즈 같은 것도
들은 클레이.
들어있고.
그쵸?
네, 맞아요.
비즈 같은 거를 들은 클레이예요. 와, 느낌 좋다.
느낌 진짜 좋아요. 대박. 대박, 대박.
와, 와, 대박.
대박 살아있어요.
대박. 내일 또 지우미가 똥 싼 거를 치워봐요.
다 했어요, 우리. 자, 이제 다음 칸으로 갑시다.
예!
다음 칸으로 갑시다.
바닥에 떨어져 있는 건 저희가 나중에 처리할 거예요.
네, 맞아요. 야!
우와! 이렇게 손으로 푸는 방법이 있었더니.
잠깐만요. 그렇게 하지 말고. 잠깐만요. 여기 바닥에 있는 거 먼저 치워요, 우리. 루리님 바닥에 있는 거 치우니까 완전 느낌 좋아요.
그래요? 같이 치워요. 우와, 화장실 청소 정말 여러분 재밌습니다. 얼마나 재밌나? 이 정도 재밌습니다.
맞아요. 그 정도보단 더 많아요.
맞아, 이 정도 재밌는데 원래 이 정도인데 사실 원래 이 정도 재밌어야 되는데 허리랑 팔이 좀 아픈 것 때문에 그 정도입니다. 그래도 이 정도 엄청 재밌어요. 그쵸?
네, 맞아요.
아, 시원하다. 우와, 혜영님, 준이님 재밌어요.
뭐요?
청소하는 거 재밌어요.
네, 화이팅!
느낌이 엄청 좋아요.
네, 칭찬 스티커도 받아요.
왜 받아요? 재밌는데 저희?
그래도 착한 친구죠.
루리님 있잖아요.
이쪽 지니님 이쪽 힘들 때 앉으려고 하는 의자도 있어요.
우리 의자 가지고 와요, 의자.
이랑 또 의자 있으니까 이 의자 뭐? 앉으세요.
앉아요, 우리.
이쪽 청소하는 건지도 모르겠.
아, 루리님 좋은 생각 났어요. 저거 똥 그냥 루리님의 손으로 여기에다가 넣으면 되잖아요.
뭐야?
저거 똥이요. 그리고 여기로 가져오면 되잖아요.
네. 그냥 이 정도는.
루리님, 우리 이번엔 들지 말고 같이 이렇게 이렇게 해봐요. 어때요? 그쵸?
근데 이거 너무 너무 재밌네.
맞아요. 이거 어린이들 놀기 딱 좋아요.
여러분, 이거 청소 진짜 어린이 친구들. 근데 이 청소 완전 재밌죠. 이게 저희가 여러분 속이는 거 아니에요.
우리 엄청 많이 쌓고 해봐요.
맞아요.
네.
근데 제 한 스푼에 지는 다섯 스푼인데요?
네.
우와.
와.
화장실 청소 엄청 재밌어요. 이거 나중에 다시 또 만들까요?
안 돼요, 지금. 안 돼요. 우리 이거 빨리 이렇게 해야 돼요.
왜요? 빨리 붙여나오고 싶어요?
아니요? 빨리 해서 여기 문지르려고요, 빨리.
그럼 이것도 그냥 같이 하면 되지 않을까요?
안 돼요, 안 돼요. 이거 먼저 해요. 그래야지 우리의 느낌이 더 좋은 거 많이 빨리 되죠.
야.
그니까요, 오랫동안. 안 돼, 안 돼, 안 돼요.
네.
우리의 재미있는 게
사라져요?
네, 많이 사라져요.
아, 한 배 사라지구나. 우리 주는 게. 이제 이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한 스푼, 두 스푼, 세 스푼, 네 스푼, 다섯 스푼 지금. 하나, 둘, 셋,
니네 근데 이렇게 하는 거 진짜 멋져요. 왜냐면 오줌이 폭포 같고 이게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하나. 오줌이다, 오줌. 엄청 많아, 오줌.
우와, 재밌겠다.
자, 우리 한번 해볼까요, 이제?
네.
갑니다.
하나, 둘, 셋 하면 이쪽 될까요?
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면 이게 이쪽 들어가요.
아니, 그게 아니라 여기 있잖아요. 오줌 벌써 가득 찼어요, 오줌.
하나, 둘, 셋 하면 더 가득 차게 한번 들어가요. 하나,
둘, 셋. 와, 나온다, 나온다.
음악 좀, 음악 좀, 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 랄라랄라 랄라랄라랄라.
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 됐어요, 됐어요. 아.
어, 오줌 있는데요? 아직?
잠깐만요, 이거 먼저 다 치워야 돼요. 와, 우리 반 나눕시다, 넓적하게. 저 이만큼, 루리님 그만큼. 왜 저거 가져가십니까? 저도 네, 갑니다. 와, 느낌 좋아요. 잠시 소리 들어보시죠.
야. 우와, 재밌다.
자, 이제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네, 못 나올 것 같은데요? 재밌어서 저희? 우와, 아니?
응?
너무 이렇게 사이에 봉투를 끼는 게 어때요?
네.
으악, 무겁다.
그래요.
너무 무거워요. 이거 저희가 청소해도
거의 다 오줌이에요. 거의 다 오줌.
맞아요.
거의 다 오줌으로 가득 찼어요, 지금.
여러분, 이거 롯데몰에서 하는 클레이 있죠? 딱 그 느낌이에요.
맞아요.
아, 근데 이거 너무 재밌는데 어떻게 놓칠 수가 있죠? 헤어는 혼자 다 하는 일인데 이렇게 재밌.